안녕하십니까. 리나쌤과 시스템사고 뽀개기 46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친구관계 소재로 시스템사고 교육 방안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아이들 친구관계나 또는 학급 분위기의 바람직한 형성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그거에 대해서 시스템 사고와 연관시킨 교육 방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호작용 지도 만들기입니다. 이 상호작용 지도 만들기는 그 시스템 사고에서 얘기하는 인과순환 지도와 비슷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똑같지는 않습니다. 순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실에서 각 학생이 다른 친구에게 했던 행동, 예를 들어서 칭찬이나 도움, 무시 이러한 행동을 간단히 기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행동이 받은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적게 합니다. 근데 요거는 자신이 주체로서 이렇게 친구에게 했던 행동을 적어도 되고 또는 자기가 객체로서 친구한테 받았던 칭찬, 도움, 무시 그런 거를 적어도 될 것 같아요. 양쪽 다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에 교실 칠판이나 또는 큰 종이에다가 전체 학생들의 상호작용을 화살표로 연결하여 지도 형식으로 그립니다. 예를 들어서 A 학생이 B 학생을 도왔고 그로 인해서 B 학생은 자신감을 얻었다. 이런 거를 이제 칠판 큰 종이에다 그리는 거죠. A가 있고 화살표로 B 표시하고 A는 B에게 도움을 주었고 여기다가 도움을 주었고 B는 자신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또 B는 어떤 뭐 다른 C라는 친구에게 뭐 어떠한 칭찬을 해 주었고, C는 뭐 어떤 느낌이 들었다 써도 되고요. 또는 A가 뭐 D라는 친구에게 D, 어, 네, D라는 친구에게 뭔가 기분 안 좋은 이야기를 했다. 그런 거 있을 수 있겠죠. 그랬을 때 D가 어떤 느낌이었다. 그걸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그 친구 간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 적은 거를 칠판에다가 크게 표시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호작용 지도를 보면서 교사와 학생들이 서로의 행동이 학급 전체 분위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토론을 합니다. 그 후에 더 긍정적인 학급 분위기를 위해서 어떤 행동이 더 필요할지 함께 고민하고 실천 계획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활동과 관련된 시스템 사고 요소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피드백 루프입니다. 시스템 사고에서 상당히 가장 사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피드백 루프. 한 학생의 긍정적인 행동이 다른 학생에게 전달되어 전체적인 학급 분위기에 영향을 미치는 상호 피드백 과정을 보여주지요. 그리고 상호 연결성. 학생들은 각자의 행동이 독립적이지 않고 모두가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이루어짐을 시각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시각적으로 전체 학급 구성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활동은요, 칭찬나무 활동인데요. 이거는 독서나무 활동하고도 비슷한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등학교에서 좀 저학년에 더 적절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교실에 큰 나무 그림을 그리거나 종이로 제작한 나무를 벽에 붙이지요. 그래서 게시판에 뭐 이렇게 나무 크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리거나 붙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가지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요 가지에다가 친구들, 반 아이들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적어서 붙이죠. 뭐 20여 명이면 이제 20여 개의 이름이 이렇게 붙겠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나뭇잎을 주죠. 근데 나뭇잎은 그냥 나무 밑에 교실 뭐 책꽂이 같은 데다가 상자 같은 데다가 이제 나뭇잎 이렇게 해서 종이 그 모양 오려서 이렇게 놔두면 되겠죠. 그러면 애들이 이제 그때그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은 학급 친구들에게 칭찬하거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했을 때마다 그 나무 내용을 나뭇잎에 적어 나무에 붙이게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나무가 풍성해지고 칭찬이 많아질수록 나무가 더 자라게 되는 거죠. 나무가 가득 차면 전체 학급 분위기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학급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시스템 사고 요소로는 저량과 유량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스톡이 되겠죠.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쌓일수록 학급 분위기도 점점 긍정적으로 변하는 누적 효과를 학생들이 시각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뭇잎이 이제 여기 많이 달리겠죠. 그러면 싹이 이제 많이 쌓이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나뭇잎이 여기 붙는다라는 것은 플로우 중에서도 들어오는 의미의 inflow가 되는 거죠. 유입되는 거요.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inflow만 있고 outflow는 없죠. 만약에 아이가 뭔가 안 좋은 행동을 했을 때 나뭇잎을 띄게 되면은 교육적으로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stock과 inflow, 유량 플로우에 대한 개념을 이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 루프, 한 번 시작된 칭찬이 계속해서 더 많은 칭찬을 유도하고 전체 분위기를 변화시키는 과정을 체험하게 됩니다. 또 시스템 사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변화에 대해서 애들한테 은연중에 아이들한테 교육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마지막 활동인데요. 학급 전체가 참여하는 시스템 연극입니다. 시스템 연극. 학급을 하나의 시스템이죠. 사실상 시스템이라고 보고 학급 전체가 참여하는 연극이 되겠습니다. 각 학생들에게 특정 역할, 그래서 리더라든지 도움을 주는 사람, 혼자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배정을 해요. 그래서 이때 물론 아이들에게 뭐 리더하고 싶은 사람, 도움을 주고 싶은 사람, 혼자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자기의 그 역할을 자기가 정해도 되고 또는 교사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평소에 리더십을 좀 부족해서 리더십을 키웠으면 하는 친구, 그런 친구에게 리더 한번 해보면 어떻겠니? 라고 권유해도 되겠죠. 또는 평소에 정적으로 가만히 있는 친구에게 너는 도움을 주는 역할하면 어떻겠니? 이런 식으로 어떤 이러한 그 필요한 역할을 교사의 판단하에 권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학생들은 자신이 맡은 역할에 따라 학급에서 어떻게 행동할지 정하고 또 학급에서 어떻게 행동할지 정하는 거 중요합니다. 나는 리더, 나는 도움을 주는 사람, 혼자 있는 사람인데 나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행동할 것이다 라는 거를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친구들한테 그거를 공표를 해야 되죠. 그래야지 그 행동을 더 적극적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역할을 일정 기간, 예를 들면 한 일주라든지 2주라든지 실천하게 합니다. 학교에서 보통 선생님들께서 간간히 하시는 수호천사 활동, 마니또 활동이라고도 하죠. 그 활동하고 비슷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역할을 수행한 후 자신이 맡은 역할이 학교 분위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논의하고 각 역할이 어떻게 상호작용했는지 토론합니다. 그러면 이 시스템 연극에서는 어떤 시스템 사고 요소가 있냐면요. 전체성, wholeness. 학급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각 학생이 그 시스템 안에서 맡은 역할과 기여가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체험합니다.
그래서 전체를 보려고 하는 그 전체적인 시각, 분절적인 시각이 아니라 전체적인 시각, 큰 그림, 그러한 거를 이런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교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경계. 학생들은 각 역할이 시스템의 경계 안에서 어떻게 다른 요소들과 연결되고 각 학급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시스템 사고에서 시스템 경계라든지 또 전체적인 시각, 또 강화 루프, reinforcing feedback이죠. 그래서 균형 피드백 요소는 여기 없습니다. 균형 피드백 요소를 또 넣어서 어떤 다른 활동을 할 수도 있겠죠. 또 저량과 유량, stock and flow, 또 사고 연결성, 그리고 피드백 루프, 이러한 시스템 사고 요소를 친구 관계 소재로 이렇게 활동으로 시스템 사고를 자연스럽게 교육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사실은 제가 학교에서 애들하고 하고 싶은 활동을 계획하면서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